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요양 삼육오 티비입니다. 좀 늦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동안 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좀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가족 요양 또는 가족 요양보호사에 대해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그 뭐 뉴스 기사에도 좀 안 좋은 내용이 떴더라고요. 이제 뭐 가족 요양보호사를 축소시킨다, 뭐 그런 뉴스 기사도 있었고, 뭐 각종 블로그, 유튜브에서도 이제 많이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가족 요양보호사는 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재가급여를 받고 있는 노인의 가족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노인에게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예, 요양보호사를 말합니다. 자, 이제 이분들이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이 자료가 가장 최신 자료입니다. 보건복지부 나온 자료고 이천팔 년도 당시 이제 이천육백오십일 명이었는데 이제 계속 늘어서 이천십구 년도에 육만 오천이백구십칠 명, 그러니까 약 스물다섯 배가 증가했습니다. 이게 자 이 년 전 자료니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한 칠만 명 넘지 않겠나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족 요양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대상자는 몇 명인가 봤더니 이천팔 년도에 이천육백팔십구 명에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십만 명. 그러니까, 어, 십사 년 동안 십삼 년인가요? 아무튼 서른여덟 배가 증가했다. 엄청난, 예, 속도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방문요양 이용자의 이십이 퍼센트가 가족요양 서비스를 받고 있다. 알고 계셨습니까? 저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자료를 찾다 보니까 전체 방문요양 서비스를 받고 있는 분들의 이십이 퍼센트는 가족요양 서비스를 받고 있다. 이천십구 년도 이제 말에 요양보호사 육만 오천육백팔십칠 명인데 전체 방문 요양보호사는 몇 명이냐? 이십이만 오천구백구십일 명. 어, 이렇게 많은지도 몰랐습니다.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무튼 이십이만 오천구백구십일 명의 예, 이십구 점 일 퍼센트다. 거의 삼십 퍼센트죠. 그 정도가 가족 요양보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족 요양보호사들인 것이죠. 이제 보시면 이제 대개 보면 예, 자녀, 자녀가 사십사 점 이 퍼센트, 배우자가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이제 자녀 아니면 배우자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문제의 기사인데요. 건보공단 가족요양보호사 축소 추진. 예, 이런 이제 기사 뜬 거예요. 여성경제신문에서. 건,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가족요양보호사를 단계적으로 줄이고 재가방문 요양센터에서 통해서 서비스 받게 하겠다. 그 말은 결국 가족요양보호사 제도를 없애겠다는 소리입니다. 가족요양보호사는 일반 요양보호사에 비해서 서비스가 예, 전문성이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직원들이 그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이제 이렇게 방문을 해봤더니 실제로 돈만 받고 하는 게 없더라. 거의 방치하는 경우도 있더라. 욕창까지 예, 앓고 있는 수급자 어르신도 있더라. 이렇게 이제 안 좋은 걸 본 거예요. 그런 이제 또 뭐 협회 관계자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인터뷰에서 물어봤더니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예, 따는 이유가 뭐냐? 예, 가족을 돌보는 게 아니다. 예, 오로지 돈이다, 돈. 가족 요양은 형식일 뿐이다. 예? 제대로 서비스 안 해준다. 그러니까 가족 요양 필요 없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한 겁니다. 제가 뭐 누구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 아무튼 이제 협회 쪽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심지어는 이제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가족 요양은 예, 노인 학대가 예, 노인 학대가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예? 그런 분들한테 돈을 주고 있는 것이다. 나라에서. 이렇게 아주 정말 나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이제 이 기사를 보고 계시는 예, 가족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아주 진짜 분노가 예, 치밀어 오르실 겁니다. 하여튼 근데 위에서 바라봤을 때 가족 요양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또 이제 신문에서 이제 진짜인지 이제 물어봤던 것 같아요. 물어봤더니 어 이제 그건 뭐 사실 무근이다. 예, 그런 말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엊그제 나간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와 관련된 보도가 계속 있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요양뉴스라는 곳에서 진짜냐 물어봤더니 아닌데요. 우리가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요. 예, 이렇게 발뺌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현재 가족인 요양보호사 제도에 대한 검토는 뭐 전면 폐지도 아니고 축소도 생각 안 하고 있다. 그러면 대체 누구 말이 옳은 겁니까? 예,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과거부터 가족 요양에 대해서는 말이 많았습니다. 말이 많아서 그 이처럼 변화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칠월 달 이때 이제 노인 장기 요양보험제도가 시작이 되었죠. 그 당시에는요, 파격적이었습니다. 동거가족이 돌본다. 그러면 하루 구십 분 인정이 됐어요. 구십 분. 현재는 육십 분이 기준이지 않습니까? 당시에는 구십 분이 기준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더, 더 파, 뭡니까? 파격적입니다. 뭐냐면 비동거 가족인 경우, 그러니까 자기 가족이 뭐 시골에 있고 이제 뭐 출퇴근을 하는 그런 개념인 것이죠. 그러면 이제 뭐 거의 그 교통비도 들어가고, 예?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반 방문과 사실상 다를 게 없다 하면서 똑같이 인정을 해준 거예요. 똑같이. 일반 방문 요양과 똑같이 인정해 줬다. 비동거 가족은 상당히 파격적이죠. 그러다가 이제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제한을 하게 됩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달에 동거가족, 비동거가족 구분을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하루 육십 분만, 예, 육십 분, 그리고 이제 한 달이면 이십 회 이것으로 제한을 했습니다. 단 육십오 세 이상 배우자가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치매로 인한 뭐 특별한 경우, 그런 경우에만 구십 분 인정. 그러니까 현재하고 똑같은 그런 이제 제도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달에. 그런데 이천십일 년 오월 달에 제삼 차 장기요양위원회에서 아주 안 좋은 이야기를 했어요. 뭐냐면 가족요양보호사 제도는 이거는 축소를 시키다가 이천십삼 년도 완전히 없애버려야 된다. 장기요양위원회에서 한 말입니다. 이것은 상당히 예, 그 심각한 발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장기요양위원회에서 일종의 이제 그 국가 공무원들이 어떤 제도를 운영함에 있어서 자문위원회를 둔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들이 바로 장기요양위원회인데 아주 안 좋게 이야기한 겁니다. 폐지시켜야 된다. 예? 그런데 폐지는 못 시켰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사 년 일월 달부터 예, 다른 일을 월 한 달 동안에 백육십 시간 이상 하는 사람들은 가족요양은 못하게, 예, 그렇게 이제 제한했습니다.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팔월 달에 예, 바뀐 거 하고 이천십사 년 일월 달에 바뀐 거, 이 두 가지가 지금까지도 계속 존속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서만 알 수 있듯이 가족 요양에 대해서 호의적입니까? 아닙니다. 아주 안 좋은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참가 이런 부분들이 좀 안타깝긴 해요. 그래서 가족 요양보호사는 없어질 것인가? 예? 없어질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자료를 찾아봤어요. 뭐 제 생각만 갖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실제로 연구조사, 뭐 이제 보건복지부 에서 이제 위탁을 줘가지고 했던 연구를 보니까 가족 요양보호사들 대상으로 조사를 했어요. 그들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왜 땄냐? 예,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칠십삼 퍼센트는 가족을 돌보기 위해서 자격증을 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보십시오. 바로 이제 이것 때문에 사실상 전국에 있는 요양보호사 교육원이 먹고 살았어요. 사실상. 가족 요양을 염두에 두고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나마 요양보호사 교육원도 먹고 살았고, 또 뭐 각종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그 뭡니까 요양보호사 뭐 시험 관련된 그런 유튜브 영상도 꽤 많더라고요. 그분들도 먹고 사신 거예요. 하여튼 가족 요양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예, 우리나라 이제 그 뭡니까 장기요양 쪽 관계자들에게 어, 상당히 이득을 많이 줬습니다. 실제로 이제 재가 센터도 이득을 봤다고 봐야 되겠죠. 이제 또 물어봤습니다. 만약에 가족, 어, 뭡니까 그 자격증 딴 다음에 가족을 계속 돌볼 의향이 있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물어봤더니 구십오 점 육 퍼센트가 예, 가족을 돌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가족 요양 보호사로 활동하신 분들한테 물어봤던 겁니다. 그분들은 여전히 가족들을 돌볼 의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또 이게 더 중요합니다. 왜 굳이 가족 요양만 고집하십니까? 일반 방문 요양을 예, 연결하던가 아니면 요양원에 입소시키던가 주요간 보호도 있지 않느냐, 이제 이런 어, 질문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사실은 어, 가족 요양보호사 본인들의 의지 때문에 가족 요양을 하는 것이 아니고, 보십시오. 수급자 요구, 수급자의 타인 요양 서비스 거부, 이게 가장 커요. 그러니까 현재 그 수급 등급을 받은 예, 가족 그 수급자 분이 다른 사람이 와서 나를 돌보는 것이 나는 싫다. 예, 가족들이 돌보는 것을 원한다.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가족 요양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제 채널에서도 가족 요양을 하시는 분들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계세요. 네? 아무리 가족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고는 있지만 힘들다고들 하세요. 그런데 어, 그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경제적인 측면이라든가 기타 등등 고려해서 가족의, 가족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기보다 오히려 밖에 나가서 다른 노인에게 예, 방문 요양하는 것이 훨씬 이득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지금 수급자 어르신이 가족이 예, 다른 사람은 싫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가족 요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가족 요양보호사들에게 바라는 게 뭐냐 이제 물어봤어요. 이제 많은 대답들을 했습니다만 여기서 보시면 핵심이 이겁니다. 재가 서비스 이용 한도 상향, 그리고 이용 한도를 좀 높여줬으면 좋겠다. 즉 말해서 지금 현재 육십 분씩 한 달에 예, 스무 번밖에 못 다녔습니까? 기본적으로 너무 예, 작다, 한도가 낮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 부담금은 좀 면제시켜주면 안 되냐. 그리고 가족을 수발할 때 현금 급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욕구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공통적인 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경제적 지원입니다. 현재 가족 요양보호사들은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조사에서도 이렇게 나왔고 실제 제 채널에서 많은 분들이 이 경제적 어려움을 호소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가족을 돌보느라고 밖에 나가서 일을 못하니까 예, 답답을 노리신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가족을 내팽개칠 수도 없고 가족 요양을 할 수밖에 없는데 예, 받는 임금은 너무 적고 당연히 경제적 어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족 요양보호 제도는 어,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것은 간단치가 않습니다. 정부에서 뭐 이상한 기사가 나갔는데 우리 뭐 이제 그렇게 말한 적이 없다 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게 간단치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고려해야 될, 고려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수급자 어르신들이 원하지 않는 것을 정부에서 밀어붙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수급자 어르신들은 가족 요양을 원한다는데 그걸 없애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제도가 됐냐 이거죠. 누구를 위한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냐 이거, 이, 이겁니다. 어르신들이 원하는 거 해줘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우격다짐으로 진행시키기가 어렵다. 또 가족 요양보호사들의 생계를 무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 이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고, 그리고 가족 요양보호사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부터 찾아야 된다. 무슨 말인가 하니 앞서 이제 그 기사, 뉴스 기사 기억나시죠? 안 좋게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가서 봤더니 서비스는 하지 않고 방치하더라. 또는 뭐 학대를 하더라. 예? 제대로 된 전문 서비스를 안 하더라. 예? 그러니 가족 요양 이게 필요하냐? 없애버려야 된다. 이제 이런 것에 관한 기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부에서 이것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족 요양보호 제도를 없앨 수가 없다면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관리를. 그러니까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차, 어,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반 방문 요양보호사와의 형평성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지금 현재 일반 방문 요양보호사들이 받는 그 시급보다 가족 요양보호사들의 시급이 좀 높은 편입니다. 예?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여하튼 이제 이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바로 국민정서입니다. 국민정서. 일반 국민들은 가족 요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것을 무시한 채 밀어붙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제 고령화, 예, 저출산 시대입니다. 자기 가족, 가족, 가족들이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 이제 부모님이 계실 거예요. 살아계시면. 그분들이 몸이 쇠약해지고 언젠가는 요양 서비스를 필요로 할 것인데 그분들을 오로지 요양원에 보내야 한다든지 뭐 그래야 된다. 그러면 국민들이 좋아할까요? 제 생각에는 아닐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자기 부모를 돌보기 전 단계라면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자기 부모니까, 자기 엄마고 자기 아버지고 시아버지고 시어머니고 요양원에 보내기보다는 내가 한번, 한번 모셔볼까? 이런 생각들을 기본적으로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일반 국민들이 이런 생각하는데 정부에서 그냥 밀어붙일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하는가 좀 봤어요. 제가 이제 나름대로 자료를 많이 찾아봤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요. 우선 영국을 보겠습니다. 영국. 영국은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우리처럼 가족 요양 제도를 운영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 수급자에게 현금을 줘요. 돈을 주면서 본인이 원하는 서비스를 그냥 이용해라. 예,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돈을 주면서. 그러니까 그, 어, 요양보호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간병인도 있을 것이고 간병인을 써도 되고 요양보호사를 써도 되고 그건 이제 본인 마음인 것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디냐면 네덜란드입니다. 아, 나라가 아주 작습니다. 예, 네덜란드는 어떻게 하냐고 봤더니 똑같습니다. 여기도 우리처럼 가족 요양을 하지 않고 있더라고요. 현금을 줍니다. 여기도 현금을 주는데 실제 요양 서비스를, 어, 받는 그 비용의 칠십오 퍼센트를 지급을 합니다. 꽤 많이 주고 있죠. 그래서 본인이 알아서 요양보호사를 직접 고용해서, 예, 수발을 들게 해라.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도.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이제 독일을 보겠습니다. 독일. 예, 독일 봤더니 여기 또 똑같은 방식입니다. 수급자에게 요양 서비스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해서 요양보호사를 직접 고용을, 예, 하고 있습니다. 조금 다른 게 있다면 등급별로 차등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증, 어, 대상인 경우에는, 어, 현금을 조금 더 많이 받는다. 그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공통점은 뭐냐면 우리나라처럼 그 가족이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가 아니라 수급자에게 돈을 준다는 것입니다. 돈을 줘서 그걸 가지고서, 예, 다른 요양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게끔 그런 방식을, 어, 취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시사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예, 이건 이제 제가 관련된 자료, 그리고 논문, 예, 뭐 통계 자료, 연구 보고서 이제 다 훑어봤어요. 물론 이제 제 말이 뭐 정답이 될 수는 없을 겁니다만은 그래도 참고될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갑자기 폐지하거나 축소하기는 어렵다. 그동안에 해왔던 게 있는데 갑자기 폐지를 해버린다든지 축소를 해버리면 어, 너무 혼란이 가중되고 실제로 누가 가장 어려움을 겪느냐? 가족입니다. 수급자 가족입니다. 도대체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는 것이냐? 예? 이렇게 이제 예, 불만을 제기할 것입니다. 만약에 예, 갑작스럽게 폐지시켜버리면 가족 요양을 하고 있었던 그런 이제 그 가족 요양보호사들, 이분들이 이제 뭐 국민신문, 신문고라든가 뭐 정부에다 대놓고서 아주 뭐 강하게 예, 요구를 할 겁니다. 예? 되돌려놔라 라든가, 어? 폐지라든가 축소는 안 된다. 이렇게 강하게 저항을 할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족 요양보호사들이 서로 간에 소통을, 소통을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무슨 뭐 집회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 어, 인터넷으로 온라인상에 예, 뭐 신문고라든가 또 막 각종 뭐 전화로 그렇게 이제 항의를 빗발치게 하지 않겠느냐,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예, 없앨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가족 요양보호에 대해서 관리감독을 철저히 예, 할 것이다. 왜냐하면 가족 요양보호가 어, 오히려 불필요하다라고 했던 그 이유 중 하나가 서비스는 제도하지 않고 어, 오히려 노인들을 방치하거나 학대를 하더라. 그런 아주 극단적인 예, 그런 시각이 존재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관리감독을 제대로 못한 건강보험공단이 책임을 져야 될 문제인 것입니다. 관리감독을 잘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런 어, 뭡니까 제대로 된 서비스를 하지 않는 그런 예, 가정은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방법도 예, 가능합니다. 뭐냐면 어, 축소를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 그러면 방문 요양 대비 가족 요양 비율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처음에 살펴봤던 것처럼 가족 요양 비율이 엄청나게 늘어나지 않습니까? 예. 뭡니까? 방문 요양 서비스 받고 있는 분들 중에서 가족 요양을 받고 있는 분들이 거의 뭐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너무 많다 이거예요. 십 퍼센트 이내로 줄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을 것이다. 반발이 예, 심할 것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당장 재가센터는 타격을 받게 됩니다. 예? 가족 요양이 있어서 그나마 근근히 예, 명맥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그 비율을 확실히 줄여버리면 센터가 많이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 요양보호사 분들도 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것조차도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을 것이다.
제 생각에는 어, 이런 것들도 가능할 것입니다. 지금 현재 많은 연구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이야기가 외국처럼 그냥 현금 지급 방식을 하자, 예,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려하고 있는 것이 뭐냐, 뭘 걱정하고 있느냐, 그 돈을 수급자 어르신이 바, 받고 나서 그 돈을 엉뚱한 데 써버릴 수도 있고, 그리고 치매에 걸리셨거나 의사불능인 수급자 어르신들은 그 돈을 받아도 본인이 못 쓴다 이거예요. 그 가족들 중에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좀 착하지 않는 분들이 자기 돈으로 써버릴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다른 쪽에 쓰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현금 지급 방식이 위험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정부에서 어떤 한 가지 방식을 그냥 밀어붙일 수가 없다. 그럴 때는 정부는 어떤 방법을 선택하느냐. 그냥 현행 유지, 예, 해오던 방식대로 그냥 그냥 일단 가자. 이렇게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제 뭐 그런 가족 요양에 대해서 좀 안 좋은 기사도 뜨고 좀 약간 불안을, 예, 조장하는 그런 이제 여기저기 이제 소식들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예, 어쨌거나 사회복지를 오랫동안 해왔고 저도 또 뭐 연구원 생활도 했고, 예, 또 학, 학생들도 가르쳐보고 여러 가지, 예, 많은 경험도 속에서 제가 내린 결론은 그것입니다. 정부는, 예, 섣불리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현 제도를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제 이렇게, 예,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